범인 나타나면 바로 연락드릴게요.
좀 현장에서 뭔가 좀 풀어지는 연기를 되게 재밌게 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때는 강희 씨랑은 사실 많이 부딪히는 씬이 아니라 뭐 쉬면서 이렇게 뭐 인사 나누고 그게 전부였던 것 같은데, 그때는 뭐 저는 워낙 신인이고 강희 씨는 그래도 활동을 많이 했던 배우라 와, 여자 연예인이다 신기하게 봤던 기억이 있네요.
네. 네.
저는 그때 같이 붙는 씬은 별로 없었는데 예, 만났던 그 대기했던 그 장면이 한 장면 생각나고
네.
그때 되게 <laughs> 네, 풋풋했었죠.
풋풋했었죠.
옛날에도 되게 호감형이셨고 한데 저는 저보다 나이가 한 살 많으시잖아요. 네, 그때도 그런 줄 몰랐어요. 근데 그때 당시에 대기하고 있는데 권상우 씨가 지금 최강희 씨 팬클럽 가입하려고요 이렇게
오.
그랬어요?
예, 했어요.
아,
빈말이 가입 그때
기억, 어머.
그때 안 했어요.
하셨나요? <laughs> 그리고 제가 촬영 들어갔거든요. 그러니까 컴퓨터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고 계시다가 네, 그
제 컴맹이라 제 컴맹이라.
<laughs> 아, 그래요?
장면이 기억나네요. 네.
강희 씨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가 아줌마 같진 않잖아요. 그냥 소녀 같은 이미지, 사춘기 소녀 같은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같이 대사를 치고받을 때 강희 씨가 주는 어떤 표정이나 이런 것들이 제가 리액션 받기 굉장히 좀 편안하고 재미있는 상황들이 많이 연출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정말 아주 즐겁게 촬영하고 있습니다. 촬영장 올 때마다.
현장에서 정말 다른 배우들이랑 너무 저의 부족한 점을 많이 메워주고 있고 메워주는 것 이상으로 넘치게, 그래서 현장에서 발견되는, 대본에서는 뭔가 내가 뭘 많이 해야 될 것 같고 이런 게 있었는데 현장에서는 예, 그런 넘치는 그런 또 다른, 아 이게 재밌네, 발견되어지는 재미들이 있는 것 같아요. 일단 저는 추리물을 별로 안 좋아해요.
어이구, 추리 여왕님께서 지금 추리물 안 좋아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.
<laughs>
네.
네, 그런 거.
저도 별로 안 좋아해요.
아, 그래요?
예.
<laughs> 감독님 어떻게 되십니까?
그래서 이 드라마가 제가 보는 좋아하는 첫 추리 드라마가 될 것 같고.
아, 네.
기존에 나와 있던 그리고 지금도 많이 방송하고 있는 어떤 이런 추리물과는 분명히 차별화는 있는 것 같아요. 굉장히 사건이 세고 좀 어둡고 잔인한 요즘 그런 드라마들이 많지만 저희는 사건들은 작은 사건에서 큰 사건으로 커져 가지만 그 안에서 어떤 인물들의 그런 교감들은 굉장히 따뜻하고 유쾌하고 그렇게 풀어지기 때문에 아마도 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드라마라고 생각을 하고요.
저는 이 드라마가 좀 시끄러운 드라마가 됐으면 좋겠어요. 막 이렇게 정말 잘 돼서 시끄러울 수도 있지만 얘기들이 아, 그래서 누구래? 그래서 뭐래? 아, 오늘 이거 귀엽다. 뭐.
잘 돼서 그런 거예요.
아, 그래요? <laughs> 네, 이게 좀 네, 이게 좀 복작복작한 그런 드라마가 됐으면 하는 소망이 좀 있습니다.
잘 된 겁니다. 네.
어차피 이 아가씨 못 속여요.
수사본부를 차렸구만.
범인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뭐 물어볼 거 있어서 온 거 아닌가?
아줌마 대단해. 살인사건 맞아.
틀림없어. 범인은